안녕하세요. 일 분 역사 역사 속 오늘입니다. 칠월 칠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일들이 역사에 기록되었을까요? 첫 번째 소식은 대한민국 역사의 중요한 순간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칠월 칠일 노태우 대통령이 칠 점 칠 선언 민족자존과 통일번영을 위한 특별선언을 발표한 날이에요. 이는 북한을 더 이상 적대적인 대상으로 보지 않고 교류와 협력을 통해 평화통일을 지향하겠다는 대한민국 외교 정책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. 다음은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상징적인 순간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칠일 경부고속도로의 대전-대구 구간이 개통된 날이에요. 이는 대한민국의 경제 대동맥이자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한 경부고속도로 건설의 주요 이정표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. 마지막으로 세계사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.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일 중일전쟁의 발발을 알린 루거우차오 사건 노구교 사건이 일어난 날이에요. 베이징 근교 루거우차오에서 일본군과 중국군 사이에 충돌이 발생하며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아시아 마이너스 태평양 전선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. 칠월 칠일은 역사적인 칠 점 칠 선언, 경부고속도로의 주요 구간 개통, 그리고 중일전쟁의 서막까지 정말 흥미로운 순간들이 공존했던 날입니다. 오늘 하루도 역사의 의미를 되새기며 뜻깊은 시간 보내세요.